감각을 길러주는 절묘한사활 여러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힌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 뭐 이거 쉬워 보이지만 절대 쉽지 않은 그런 문제입니다. 그 허에 허를 찌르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잘 푸셔야 되겠는데요. 어, 이 붙인 그 이에 이의 백의 수가 뭔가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한번 보실 텐데 이게 그냥 그 단순하게 이제 보실 때요, 여러분. 이거 두고 그냥 이렇게 여기 잡히면 되니까 따내면은 일곱 집 나고 살잖아요. 그래서 이거 자칫하면은 그냥 끝내기 문제인가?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전에서 자주 나올 수가 있잖아요. 여기 지금 아주 급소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그걸 귀에 딱 받아서 어, 지금 살자고 한 건데, 이게 이제 보시면 이렇게 끊으면 여기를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젖혀도 소용이 없죠. 예, 두 점이 잡히니까 이거 안 됩니다. 여기 끊는 것은 아까 전에 이렇게 둔다고 했죠. 자, 근데 여기서 요걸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기 이제 일선 젖히는 거. 지금은 요 백돌 때문에 여기가 자충이 돼가지고 못 두죠. 아, 그래서 어, 이거 젖히면 잡을 수 있나? 이렇게 이제 순간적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막상 빠지면 이 네 점이 지금 바로 단수에 걸릴 수 있잖아요. 이걸 뭐 선수 잡으려면 여기 끊을 수가 있는데 끊어 놓는 순간에 이제 백이 살아버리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이걸 여길 치중을 가면은 당연히 단수 쳐가지고 이 넉 점이 죽으니까, 이 넉 점하고 이 한 점 죽으니까 당연히 지금 백이 살았죠. 자, 그러면 이제 수가 안 보입니다. 어, 이거 뭐야? 완전히, 예, 수가 잘 안 보이잖아요. 어, 이거, 이게 잡는 수가 있어요? <laughs> 막 이런, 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마. 이게 어떻게 잡지? 잡을 수가 없는데? 라고 이제 느끼실 텐데요. 이게 아주 문제에 숨어있는 그 절묘한 맥점이 몇 개가 숨어 있어요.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자, 하다 하다 이제 안 되면 이런 생각도 가질 거 아니에요. 야, 이걸 젖혀보자 한번. 어, 젖히면 끊을 때 뭐 이렇게 단수를 한번 쳐보자. 근데 문제는 이렇게 이어주면 따내서 여기가 두 집이 나니까 백이 다 죽잖아요. 그런데 백도 느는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를 끊으면 이렇게 잡는 순간에 뭐 끝내기는 좀 했는지 모르는데 백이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그죠? 백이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거 늘었는데 이쪽을 잡으면 이건 바깥수가 백이 너무 많으니까, 예, 수상전이 안 되겠죠, 흑이 아무래도. 예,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건 뭐 패도 안 나고 그냥 흑이 다 죽은 겁니다. 될 수가 없죠. 자, 그러면 이거 젖히고 뭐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빠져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흑이 반대로 단수 치면요, 이것도 역시 빠집니다. 예, 빠지는 순간에 이제 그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단수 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예, 패가 날 것 같지가 않아요. 패도 안 나고 그냥 다 죽은 것 같아요. 백이 바깥수가 워낙 많습니다. 뒤에.
그럼 이것도 안 되고 답이 없는 것 같이 이제 딱 느껴지시죠? 어, 이거 뭐야, 정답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뭐 이렇게 느껴지시는데, 그게 이제 여기를 젖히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요거 젖히면 간단하게 얘기해서 만약에 여기를 잇는 것을 좀 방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끊으면 똑같은데, 그죠? 이게 끊으면 똑같은 상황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걸 갖다가 젖히면 흑이 이걸 갖다가 이렇게 이으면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잖아요. 이건 여길 빠질 때 끊는 순간에 요 석점이 잡히고 요게 다 잡히고 그럼 전체가 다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젖혔을 때 이거 잇는 수는 이 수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예, 이거 안 됩니다, 무조건. 예. 그러면 백이 여기서 둘 수 있는 수는 무슨 수가 있을까요? 느는 수는 흑이 여기를 끊지 않고 이쪽을 끊기 때문에 요거 빠져도 치중 가서 이거 죽습니다. 그쵸? 이 신기하게도 죽어요. 이 상황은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늘어서 이렇게 끊는 상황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어, 이게 이제 흑의 이 일로 젖히는 수가 일단 어, 직감적으로 야, 이게 감각이 딱 이 젖혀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도 이제 직감적으로 느끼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감각이 여러분 쫙 이렇게 살아나시는 거예요. 그럼 이걸 뒀을 때 백의 입장에서 둘 수 있는 수가 뭐가 있을까요? 야, 이게 이제 심각한 상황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 백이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야, 이것도 역, 역으로 이렇게 빠져야 되는 건가? 그러면 이제 요거 두면 이렇게 되면 환원이 되니까, 그죠? 이거 둘 수가 없죠? 단수 치고 이걸로 이제 잡으니까요. 야, 그러면 여기 빠지는 수가 묘수인가 보다. 젖히면 끊으니까 이것도 맛보기로 지금 딱 되는 거 아닌가? 라고 느끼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의외로 어이없게도 여기를 그냥 끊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laughs> 여기 끊는 순간에 아무것도 안 돼요. 예, 왜 그러냐? 여기 끊으면 이을 때 이거 먹여치고 여기 치중 가면 이거 오궁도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를 딱 젖힐 때 이거 늘면 이걸로 안 된다는 거야. 예, 끊어주면 좋은데. 왜냐면 여기 둘 때 흑이 이거 안 두잖아요. 흑이 치중 가니까. 그래서 여기 젖힐 때 이렇게 느는 거는 백이 안 됩니다. 그럼 백은 어떤 수를 둬야 되느냐? 백은 있는 수가 정직하게 가장 좋은 수예요. 이으면 여기를 둘 때 느는 거는 뭐 먹여치고 이걸로 오궁도로 죽는데, 백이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 그나마 요 수가 있습니다. 이거 두면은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따내면은 여기 둬가지고 패고요. 이건 패죠? 이렇게 돼서. 그리고 여기를 치중 가면은 이걸 일선으로 들어가서 패가 되죠. 패 하기 싫다고 이거 따내도 소용없습니다. 따내면 이거 두고 결국은 이렇게 돼서 이거 패예요. 그죠? 이건 결국은 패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젖히는 순간에는, 예, 젖히는 순간에는 백이 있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둬서 이제 패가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정답이냐? 전혀 정답이 아니죠. 예, 이게 이을 때 이때 여러분 거의 뭐 기적의 묘수를 발견하실 수 있느냐 없느냐가 <laughs> 이제, 예, 마지막 되치기가 있는데, 예, 이걸로 끝난 줄 알았는데 백도 아, 패밖에 안 되나? 아, 패라도 해야지. 이런 순간에 흑이 알았어 알았어 패하고 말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상황은 여러분 패로 끝나면 되는 장면이 아니에요. 여기서 어마어마한 수가 있어요. 예. 어마어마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과연 뭘까요? 예, 그걸 찾는 건데, 야, 이게 기가 막힌데요. 여러분 여기서 이거 끊으면 이거 늘어서 안 되는 거 아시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단수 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단수 치면 여기를 이으면 끊어 잡아가지고 이거 패가 나나요? 패가 안 나죠. 패가 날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이 상황은 패가 날 수가 없어요. 여기를 젖힌 다음에 이거 이으면 요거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을 때 요거 끊어가지고 패가 안 납니다. 그러면 이거 단수 칠 때 여기를 두면 이거 따내가지고 다 죽었죠. 예, 절대 안 되죠. 따내면. 그러니까 이 수는 여기 젖히고 이거 이을 때 이렇게 치는 수가 있어요. 이걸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문제가 하나 있어요. 문제가 뭐냐면 이거 젖히고 요거 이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치잖아요. 그럼 백에게도 비장의 한 수가 있습니다. 예, 그게 뭐냐? 이으면 따내가지고 안 되는데 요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예, 여러분 이 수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어떤 차이냐면 잇는 것과 따냈을 때 여기를 잇지 않죠. 따냈을 때 이거 안 잇죠. 여기를 찝는 수가 있죠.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두 집 날 수 있나요? 여기 두면 이거 둬가지고 이거 두 집 안 나죠? 이렇게 되면은 이 모양 자체가 패는 패인데 이게 지금 어떤 패냐면 이런 패예요. 이런 패. 이런 패가 되는데 이게 지금 몇 수 늘어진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수 늘어진 패. 이 네 수 늘어진 패는 패도 아닙니다. 이거는 예, 이거 해, 이거 만드신 다음에 아우 패 만들었잖아요 그러시면은 이건 조금 억지 <laughs> 예, 억지스럽습니다. 이거는 이건 절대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백도 여기서 이거 단수 칠 때 이렇게 두는 수가 묘수예요. 이게. 예. 이게 진짜 엄청난 한 수인데 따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거 어, 잔뜩 보태만 줬나? 이거 정말 괜히 잡으러 갔다가 다 보태준 것 같잖아요. 느낌이 다 죽은 것 같잖아요. 그럼 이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궁도 안 되나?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거 야 이거 오궁도 안 되냐 혹시? 근데 여기에 공간이 많네. 오궁도를 하려면 여기 공간이 없어야 되는데 공간이 많아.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잡히면 이렇게 열십자는 열십자는 산 겁니다. 오궁도가 아니에요 이건. 열십자 모양은 무조건 살거든요. 그러면은 야 요거 요렇게 두는 수가 보인다 이거예요. 어, 요, 요게 좀 더 좋은가 보다 이렇게. 그죠? 근데 이거는 마찬가지로 늘어진 패입니다. 두수 늘어진 패. 예, 그러니까 두수 늘어진 패가 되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야, 단패도 아니고 한수 늘어진 패도 아니고 두수 늘어진 패는 패도 아니라고 하던데, 예, 그런 얘기 나오시죠? 예, 이것도 예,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수 늘어진 패는. 그럼 뭐가 있을까? 야, 진짜 여기서 뭐가 있단 말이야? 잘 안 보여요. 근데 이제 거의 한계치에 왔어요. 도대체 뭐가 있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 상황에서 한번 풀어보세요. 이 상황에서 흑이 백을 잡는 묘수. 이제는 다 왔기 때문에 예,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이거는 이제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매화육궁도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 공간이 있기 때문에 매화육궁이 안 돼요. 바로 여기를 갖다가 날일자로 가는 건데, 야, 이 수가 보이시면 여러분, 여러분은 진짜 잘 두시는 겁니다. 백이 여기, 그러니까 흑이 여기, 여기 젖히는 수 있죠? 이 젖히는 수하고 요 단수 치는 수 있죠? 요 두 수를 발견하는 게 처음에 어렵고, 그 다음에 백의 요 입구자가 어려워요. 요 입구자 발견하는 게 어렵고, 그 다음으로 발견하기 어려운 게 이 수인데, 요 수를 갖다 전부 발견하셔야 돼요. 문제 하나에 너무 그 묘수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묘수들을 모두 발견하셔야 된다는 게 이 문제의 단점입니다. 여기를 날짜에 가면 이으면 이거도서 살아요. 요 들여다본 게 있어서. 두 집 나고 살죠. 사는 순간에 백이 다 죽었습니다. 그럼 여기를 두면 백은 둘 수 있는 수가 딱 한 수예요. 이거 붙이는 수. 이거 두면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거는 옥집이 되니까 당연히 흑이 다 죽었죠. 근데 여기를 붙이면 이걸 먹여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두면 여러분 이 형태가 어떤 형태예요? 현재 상황이 유가무가죠. 유가무가인데 백이 매우면 잡을 수 있어요. 흑을. 바깥수가 많으니까. 그럼 나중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게 어떤 형태? 오궁도잖아요. <laughs> 오궁도는 죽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놔둬도 죽어 있는 거죠, 백이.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문제의 아주 핵심은 젖히고 여기를 이을 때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첫 번째로 이제 흑이 예, 발견해야 되는 묘수고요. 그 다음에 백에 이렇게 입구자로 방어하는 수가 또 묘수예요. 이 수가 기가 막힌 수입니다. 따낼 때 요거, 이 두 번째 묘수. 그 다음에 세 번째 묘수가 여기를 두는 건데, 예, 이거 두고 이렇게 먹여쳐가지고 오궁도를 만드는 기가 막힌 묘수입니다. 여러분, 이 수는요 정말 그 여러분들 두고두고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전에서도 엄청 자주 나올 수 있는 모양이고 실수할 수도 있는 그런 그 함정들이 많이 숨어 있고요. 그 함정 속에서도 묘수가 세 가지나 있다는 거, 예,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여러분, 요 문제는요, 어, 어떻게 보면은 약간 기본의 문제인데, 기본의 문제거든요. 기본의 문제인데 이게 묘미가 있어요. 희한하게. 이것도 상당히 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흑둘 차례인데 어떻게 둘까요? <laughs> 예. 여러분 이거 흑들 차례거든요? 흑들 차례인데 이거 어떻게 두는 게 정수일까요, 이거? 그냥 얼핏 보기에는 야, 이게 이것도 문제냐? 여기 두면은 그냥 끝났지? 이거 안 끝났어요. 이렇게 찔러주면 당연히 끝나죠. 그런데 이거 단수 치면은 안 됩니다. <laughs> 예. 예, 여러분 이거 단수 치면 안 돼요. 진짜로. 이거 어떻게 두실 거예요? 단수 치면. 어. 아니 방법이 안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거 단수 치면은 여기를 갖다가 이을 수가 없잖아요. 단수가 되니까. 이거 단수 치면 이거 따내고. 물론 여기서 이건 있어요. 요렇게 둬가지고 패를 만드는 건 있는데, 예, 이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가만히 놔둬도 또 패니까, 한 번 더 놔야 패니까 이거 정답 아니에요. 그러면 야, 그게 안 돼? <laughs> 그러면 뭐가 있다는 얘기지? 있어요. 예, 예, 이게 있는데, 아, 이게 이것도 기가 막힌 문제예요. 여러분 진짜 완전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 이거 보시면. 왜 놀라냐면 여기를 두면 이거 단수 쳐서 안 됩니다. 예. 이거 뭐, 아, 요렇게도, 요렇게도 안, 요렇게도 안 돼요. 이렇게. 예, 요것도 이렇게 찔러서 이거는 이렇게 단수 쳐서 요걸로 이건 백이 안 돼요. 근데 이거는 요렇게 단수 쳐서 흑이 안 되죠. 이으면 막아서. 그죠? 요건 뭐 더 이상 뭐가 없어요. 붙이면 단수. 곡사궁이죠? 안 되는데, 자, 이 상황에서 여길 둘 때 요거 단수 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럼 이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그러면 흑이 둘 수 있는 수가 이렇게 둬도 요거 단수 치면은 패밖에 안 되죠. 이건 그래도 단패예요. 아까는 한 수 늘어진 패인데. 그래도 요건 좀 그나마 낫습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야, 이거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둬도 패는 나거든요. 근데 패는 나는데 이게 그냥 잡는 거는 생각이 잘 안 나죠. 이게 야, 이거 그냥 잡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냥 잡는다? 있어요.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걸 푸실 수 있으면 여러분 실력이 상당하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이건 패는 무지하게 많아요. 어떻게 둬도 패는 만들 수 있는데 그냥 잡는 거는 진짜 어렵습니다. 예. 기발한 발상을 하셔야 되는데 이 기발한 발상을 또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의 실력이 느실 수 있는 거죠. 예. 어떤 수냐 지금부터 보시면 아마 야, 이거 응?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떠오르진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여기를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가만히 이으면. 여기를 막으면 이거는 이렇게 두면 석점이 잡히는데 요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있죠. 그럼 먹여칠 때 따내는 순간에 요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충이 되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여기를 잇는 순간에는 이걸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안 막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거 두고 따내는 순간에 백이 단수가 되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여기를 갖다가 막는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때가 중요한데 이거 두면 이거 둬가지고 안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이거를 갖다가 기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단수 치잖아요. 그때 여기를 갖다 쏙 들어가면은 이게 백이 못 살아요. 왜 못 사냐? 이으면 단수 쳐서 이거 이을 수가 없습니다. 따내니까 촉촉수가 되죠. 그럼 여기를 기어 들어갈 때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때 이걸 끊는 거예요. 따내면 치중. 이걸, 이걸로 <laughs> 예, 이걸로 죽습니다. 그러니까 키워 죽여서 죽는 건데 자기 거를 키워 죽이면서 잡, 잡는 거예요. 완전히. 여기를 잇는 수가 묘수예요. 막으면 이걸 하나 두고 단수 칠 때 여기를 들어가가지고 이거 두면 끊고 그 다음에 치중 가서 잡는 수. 야, 이 문제는 진짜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아주 어렵지도 않으면서 기발한 발상을 해야 되는데 좁은 상황에서 대부분이 실전에 나오면은 이걸 누가 이렇게 잡겠어요. 대부분 다 어떻게든 패를 만들어서 끝나죠. 그러니까 패를 만들어서 끝날 장면을 갖다가 잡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짧고 굵은 그런 문제가 바로 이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감각을 길러주는 절묘한사활 오늘 두 문제 해봤는데요. 두 문제 다 너무 절묘한 그런 형태죠. 여러분들이 이런 수법을 통해서 예, 바둑의 감각을 길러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계속해서 좋은 사활 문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